사우르, 그 방망이는 뭐냐 랄랄레로?
아, 이건 어떤 꼬맹이를 도와줬는데.
야, 꼬맹아, 돈 내놔!
돈 없어요.
혼나 볼래?
어? 무슨 소리가 난다 후르. 도와주세요. 지금 뭐 하는 거냐 후르?
넌 또 뭐야?
너도 맞아볼래?
돈 좀 있냐?
약한 사람을 괴롭히면 안 된다 후르.
통나무 주제에 어디서 가르치려고 해! 약한 놈은 맞아야지!
용서 못해 후르.
뭐야, 방망이가 어디서 난 거야?
방망이를 들어봤잖아.
그걸로 뭘 할 수 있는데?
삼백육십 도 회전!
그아, 왜 이렇게 세진 거지?
고맙습니다. 꼬마야, 괜찮니 후르? 네, 괜찮아요. 근데 이 방망이는 왜 생긴 거지 후르? 이런 일이 있었다 후르.
아, 그랬구나 랄랄레로.
너랑 잘 어울린다 뿌르. 그래도 방망이는 위험하다 후르.
사우르야, 그 방망이는 좋아할 만큼 공격력이 올라간다 시노.
뭐 좀 알아냈냐 뿌르? 나 학교를 다니고 싶다 후르.
나도 사실 초등학생이다 랄랄레로.
나는 초삼 뿌르. 그럼 학교에 가서 말해보자 후르. 저기요 선생님. 무슨 일이시죠?
우리도 학교를 다니고 싶다 랄랄레로.
나는 초삼이다 뿌르. 흠, 괴물이 학교에. 우린 괴물이 아니다 후르.
우리도 어린이다 랄랄레로.
맞다 뿌르. 좋아, 그럼 시험을 쳐보자. 알겠다 후르. 자, 오늘은 새로운 학생이 있어요. 우와. 근데 왜 학생이 한 명이냐 후르? 요즘 출산율이 낮아서 전교생이 한 명이야. 그 정도로 안 좋다니 후르.
우리가 있으니까 늘어났다 랄랄레로.
자, 이번엔 수학 시간이에요. 일 더하기 일은?
그건 너무 쉽다 랄랄레로.
바로 이다 뿌르.
아, 내가 맞추려고 했는데 랄랄레로.
이제 시험을 칠 거예요. 다 풀었다 후르. 사우르 빵점! 수학은 너무 어렵다 후르.
그럼 사우르 탈락이냐 랄랄레로?
강화를 해드립니다. 강화가 뭐지 후르? 제 검을 강화해주세요. 알겠습니다. 완성입니다. 우와, 플러스 오 강화라니! 엄청 세졌잖아. 오, 당신은 좋은 방망이를 가지고 있군요. 좋은 건가요 후르? 그냥 방망이도 좋지만 강화를 하면 더 세질 텐데요. 강화는 얼마인가요 후르? 한 번에 만 원이고 실패하면 무기가 없어집니다. 없어지는 거면 안 할래요 후르. 도와주세요.
너를 도와줄 사람은 아무도 없다.
약한 사람을 괴롭히지 마라 후르.
감히 나한테 덤비다니.
십오 강화 칼이잖아 후르.
어디서 까불어.
너무 아프다 후르. 아저씨! 강화를 해야겠다 후르. 얼마나 아깝쇼? 구십구 강화! 구십구 강화는 확률이 낮은데요. 그냥 해줘 후르. 알겠습니다. 구십구 강화가 성공하다니! 얘들아, 나무 방망이 강화했다 후르.
구십구 강화 성공했구나 랄랄레로.
방망이에서 빛이 난다 푸르.
기왕 이렇게 된 거 끝까지 강화해봐라 랄랄레로.
아저씨, 강화 끝까지는 얼마예요 후르? 구천구백구십구 강화까지 가능합니다. 근데 구십구 강화도 엄청 높은 건데 성공 확률은 얼마인가요 후르? 십 퍼센트입니다. 도전해보겠다 후르. 그럼 강화 시작합니다. 잠시 후.
배고픈데 라면이나 사먹자 랄랄레로.
아니 이건 왜 그러냐 후르? 이건 전설의 무기야. 아서왕의 전설의 검 엑스칼리버보다 세고, 천둥의 신 토르의 스톰브레이커 앤 묠니르보다 세고, 스나노우가 야마타노 오로치를 물리치고 얻은 쿠사나기노 츠루기보다 세고, 타노스가 사용한 인피니티 건틀렛보다 열 배는 센 무기야. 에이, 고작 방망이가 그 정도겠어 후르.
무기 감별사한테 가보자 랄랄레로.
무기를 감별해드립니다. 아저씨, 이 방망이 좋은 거예요 후르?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
허접한 나무 방망이를 영 점 영영영영영영일 퍼센트의 확률을 뚫고 구천구백구십구 강화에 성공한 우주 멸망급 슈퍼 킹갓 제너럴 울트라 메가톤급 나무 방망이.
이 무기를 제가 일억에 사드리죠. 일억이면 스테이크 많이 먹을 수 있다 랄랄레로.
아, 배고픈데 먹을 게 없네 후르.
안녕하십니까.
누구세요?
저는 먹을 걸 주는 사람입니다.
오, 배고팠는데 좋다 후르.
일단 여기 피자와 햄버거가 있습니다.
어떤 걸 드시겠어요? 역시 간단하게 햄버거가 좋겠다 후르.
어, 햄버거 맛있겠는데 랄랄레로. 어디서 났냐 랄랄레로.
저 아저씨가 줬다 후르.
나도 내놔라 랄랄레로.
피자와 햄버거 중 골라주세요.
피자를 내놔라 랄랄레로. 역시 피자가 맛있군.
나도 배고프다 푸르.
당신은 어떤 걸 고르겠습니까?
둘 다 내놔 푸르.
오, 똑똑한데 랄랄레로. 대장님, 저놈들이 음식을 다 먹었습니다. 수면제가 들어간 음식인데 그냥 먹다니 아주 바보들이구만. 잠들면 집을 훔쳐와라.
알겠습니다. 아, 배부르다 후르. 이제 잠이 온다 푸르.
식곤증. 드디어 잠이 들었군. 당장 시작해. 잠시 후.
어? 우리 집이 어디 갔냐 후르?
이게 뭐야 랄랄레로.
우리 집이 없어졌다 후르.
경찰 신고하자 랄랄레로.
쿨쿨쿨쿨.
이제 그만 자 랄랄레로.
거기 경찰서죠 후르? 우리가 집을 도둑 맞았다 후르.
<laughs> 집을 어떻게 도둑 맞냐 멍청이들아. 집은 땅에 있을 뿐. 니들이 착각한 거지. 그럴 리가 없다 랄랄레로.
여기에 우리 집이 있었다 후르.
거짓 신고로 니들은 감옥에 간다.
경찰도 안 믿어주다니 푸르. 어쩔 수 없다 후르.
집도 없으니까 당분간 여기서 지내자 랄랄레로.
십 년 뒤 드디어 나왔다 후르.
십 년 동안 너무 지겨웠다 랄랄레로.
이제 어디서 살지 뿌르? 대장님, 오늘도 집을 훔쳤습니다.
아주 잘했다.
감히 대통령의 집을 훔치다니.
대통령 집이었어.
감옥이나 가라.
안돼. 사우루야, 커피 좀 사와.
네가 사오면 되잖아.
난 지금 게임한다.
알겠어. 나는 커피 별로 안 좋아하는데. 커피 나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커피가 너무 맛있어요.
칭찬 감사합니다.
카푸치나는 우리 매장의 보석 같은 존재야. 이번 달부터 월급 두 배로 올려줄게.
감사해요, 사장님.
우와, 예쁘다.
어서오세요. 주문하시겠어요?
예뻐요.
네?
아, 아니 커피 주세요.
커피 나왔습니다.
가, 감사합니다.
사우루야, 넌 웬일로 커피를 마시냐?
아, 이제 커피가 좋아졌어. 뭔가 수상한데?
갑자기 커피가 좋다고?
다음날 내가 커피 사올게. 커피를 사자, 커피를 사.
뭐냐?
따라가 보자.
어서오세요.
커, 커피 주세요.
커피 나왔습니다.
<laughs> 아, 아니다.
너 쟤 좋아하지?
나 걸렸다.
손님, 커피 두고 가셨어요.
랄랄랄랄랄랄라. 우와, 춤이 아름다워.
이렇게 환상적인 춤은 처음이야. 여러분, 감사합니다. 당신께 돈을 드리죠. 십억이나 주시다니 정말 감사드려요.
우와, 아름답다.
당신은 통나무 사후르?
저를 아시나요?
당연하죠. 구천구백구십구 강화의 나무방망이를 가지고 있죠?
아, 이거요?
반짝반짝 빛이 나네요. 잠시 후. 둘이 사귀냐?
아, 그런 거 아니다.
아닌 게 아닌 것 같은데. 친구분이 재밌으시네요. 저는 트랄랄랄로 트랄랄라라고 합니다.
저는 부르르 부르르 파타핌입니다. 오늘 처음 봤다.
만나서 반가웠어요. 전 이만 가볼게요. 진한 커피향이 아주 매력적이군.
넘보지 마라.
사귀는 것도 아니잖아.
둘 둘이 서로 라이벌이냐?
내가 이긴다.
내 방망이 맛 좀 볼 테냐? 그러지 말고 둘 다 고백해라.
아, 차가 왜 이렇게 안 가냐?
앞에 차가 안 간다.
사구루야, 네가 좀 처리해봐.
내가 어떻게 하냐?
아저씨, 빨리 좀 가세요. 아, 내 마음이야. 야, 내려봐. 지금 커피 주문했으니까 좀 기다려. 아니, 여기서 커피를 주문하면 어떻게 해요?
그건 매너가 아니다.
어쩔?
아저씨 좀 비켜주시죠.
어, 내 차가 자동으로 움직이네. 아, 이제 좀 살겠네.
뭐야? 방망이를 흔들었더니 자동차가 움직였다.
강화가 구천구백구십구까지 된 건데 자동차도 무섭겠지.
에이, 자동차는 감정이 없는데?
한번 해봐.
이 자동차한테 해봐라. 그게 말이 되나? 자동차야 움직여라. 뭐야, 진짜 가잖아. 방망이의 힘이다.
내가 요리를 하고 있다.
트랄랄레로가 요리를 하다니.
자, 한번 먹어봐라. 우에.
맛없어.
그래도 먹어라.
이건 도저히 못 먹겠다. 맥도날드 시켜먹자. 나도 그게 좋겠다.
맨날 시켜 먹으니까 우리가 돈이 없지.
이번 달에 사십 번밖에 안 시켰다.
그게 많은 거야.
그럼 내가 요리를 해볼게. 사우르가 요리를 한다고? 트랄랄레로 거보단 맛있겠지. 자, 완성했다.
오, 그럴듯한데.
으, 이것도 맛없다. 에휴, 우린 요리에 소질이 없다.
방망이를 써보자.
방망이가 요리를 어떻게 하냐?
아니, 구천구백구십구 강화 방망이면 뭔가 있겠지.
한번 해볼게. 으라차! 어, 계란 후라이가 빛이 나는 것 같다.
이건 계란 후라이가 아니고 스테이크다.
너무 맛있어졌다. 오, 신기하네.
이제부터 방망이로 요리해라.
요즘 숨바꼭질을 너무 많이 했다, 후르.
이제 다른 요리도 해보자 랄랄레로.
근데 침벤치도 나왔더라, 푸르.
나를 말하는 거냐 니니? 넌 몸이 반만하냐 랄랄레로.
상어가 화가 많구나, 니니? 원래는 착한 애다, 후르. 마음이 여린 상어다, 푸르.
저기 드론이 있다 랄랄레로.
안녕하십니까. 누구세요, 후르? 저는 brainrot을 다시 사람으로 바꿔주는 사람입니다.
오, 저도 할 수 있나요 니니?
당연하죠. 저희가 발명한 이 태초빔을 맞으면 돌아갈 수 있습니다. 전 돌아갈래요, 니니.
드디어 내 모습이 돌아왔군. 진짜 사람이 됐어 랄랄레로.
이제 당신들도 해드리죠. 아...
음,
어... 왜들 그러시죠? 저는 그냥 이대로 살래요, 후르.
나도 지금이 좋다 랄랄레로.
Me too, 푸르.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왜 다들 안 돌아가, 니니?
아, 왜 자꾸 니니라고 하는 거야?
지금 삶이 더 좋다, 후르. 우리 진짜 사람으로 안 돌아가도 괜찮을까, 후르?
괜찮아 랄랄레로.
우리가 있잖아, 푸르. 그래, 평생 우리끼리 잘 살아보자, 후르.
십 년 후.
회장님, 회의 보고 드리겠습니다. 오늘 매출은 백억이고 앞으로 회사의 성장은 무량대수입니다. 그리고 세계 일 위 부자가 되신 것을 축하드립니다. 회사가 잘 된 건 직원들 덕분이죠, 후르. 칭찬 감사합니다. 전 직원에게 일억씩 돌리세요, 후르. 알겠습니다.
회사는 잘 돌아가냐 랄랄레로?
아직도 화가 많구나, 후르.
난 십 년 동안 세계 일주했다 랄랄레로.
재밌었겠다, 후르.
파트핌은 어디 있냐 랄랄레로?
학교에 있다, 후르. 자, 이번엔 수학 시간이다, 푸르.
아, 수학 노잼.
선생님, 공부 안 할래요. 나무로 변해라, 푸르. 공부할 사람만 풀어주겠다, 푸르. 너무 스파르타로 하는 거 아니냐, 후르.
우리 세 명 다 모였다 랄랄레로.
이제 모험을 떠나자, 푸르. 환생퉁퉁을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